아, 아까 상대방 또 만났다, 또 만났다, 또 만났다.
어? 전부 다요?
음, 3인 큐 같아.
세 명이 똑같아요.
응,
참격 당해야겠네.
세 명 똑같다고요?
응. 아까 볼 때 두 명은 그냥 나가고, 세 명이 가만히 있었어.
아,
지금 보니까 세 명 같아.
응.
오늘 우리 좀 멋있던 좀. 우리 한 명 빼고 싹 다 골드야. <laughs> 응?
음, 왜?
아,
우리 바코드도 골드. 좋았어.
아, 2층.
아니 대저스 그 캐슬.
아,
캐슬 하나?
캐슬?
오케이. 아, 밴딧도 있어야 되는데?
밴디.
아.
아까 진짜 러시 너무 좋긴 했다.
그냥 쭉쭉 미니까 애들 당해가지고 다 죽어요?
근데 다 죽었어.
네 명이, 예, 쭉쭉 미니까.
Secure the bombs.
줄 사람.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옐로우 핑 깨줄 사람. 내 비상 탈출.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막을게.
10 seconds remaining.
아, 내 머리랑
Down to 5 seconds. Op 4 has located a bomb.
Door secured!
Stay clear of ADS line of fire.
여기 막아둘게.
여기 강화 더 없죠 이제.
어디에 줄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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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플레이.
거기 늦었어. 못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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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갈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막는다?
어, 뭐야, 깨졌네. 네. 수고요.
아, 열린다.
나, 오, 오.
뚫렸는데?
Enemy scan incoming, starting the clock.
깔끔해.
들어온 거 짤.
Nice.
아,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저 친구.
Now, you have been spotted.
어디야? 옥상이다. 아, 위에 히바나.
어디 어디.
옥상에 히바나 있어.
옥상에 히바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Op 4 remaining.
아우, 깔,
nice. 아, 코더 잘하네.
아우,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오.
그냥 잘하는 것 같은데요?
깔끔.
왜 무슨 혼자 다 하는데?
근데 너무 할 게 없다.
뭐,
지하.
지하 좋지.
할 게 없는 게 좋은 거죠.
아, 참. 할 게 없는 게 좋은 거예요 원래.
카이드래 고요해야겠다. 카이드 이제 패치되는 거 아니죠?
뭐요?
혼자서 철벽 3개 막을 수 있어.
오.
범위 엄청 많이 늘어남. 이제 천장이랑 같이 먹을 수 있겠던데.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여기 좀 뚫어봐.
뚫어달라고?
말할래. 여기?
네네네. 네. 오케이 오케이.
할래는,
여기 맞고.
Be advised, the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뚫어달라면서 왜 막어?
어,
10 seconds. Down to 5 seconds.
요즘 연막 잘 안 던진다.
Bomb located by Op 4.
맞아.
애쉬.
어디?
뭐. 워.
한 명 피 겁나.
오케이.
오케이.
왜 화났어, 쟤? 어, 뭐야, 아이고, 내가 먼저 쐈는데. 애쉬.
어이, 뭐야 이거? 애쉬 딸피, 애쉬 반피, 애쉬 반피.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에 다 들어가나?
저기 화장실에.
뚫는다. 어, 뭐야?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뚫렸죠 여기.
Your location has been
어?
와!
compromised.
어?
피 없다, 피 없다. 죽인 거 모르겠어.
이걸 또 내전 시게 하네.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반응이 오쥬? 지금. 아, 사살전 떴쥬? 좋아요. 한 명도 사살전 뜰 겁니까? 카피탕 불러둘러. 나이스 사살전 떴쥬?
1 Op 4 remaining.
아, 밴딧 잘하네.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aughs> 신나게 너무.
아, 봤지 이 자식아. 아. 1층은 여기. 여기? 오케이.
깔끔해, 깔끔해.
이 map은 창문이 많아서 castle을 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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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말이지. 딱딱딱딱 미라를 해줘야 돼.
문화에서 미라를?
여기는 미라를 해줘야 돼.
Protect the bombs.
아, 여기 벽 다 한 거야. 안 돼, 거기 막으면 안 돼, 맞 아, 그래, 거기. 네. 막으면 안 돼, 막으면 안 돼.
아야, 여, 이 막아.
여기, 여기. 옐로우 핀 좀 막아줘. 두 개입니다. 자, 거기 막아야 돼.
10 seconds remaining.
오케이, 오케이, 또, 또, 또.
5 seconds. Op 4 has yet to locate a bomb.
아, 캐슬이란 거 아니지? 잘못 흔들어. 어,
이건 딱히 막을 데가 없다.
깔끔해.
Op 4 found a bomb.
여기 여기.
You must defend it.
그거 걔다 빨개. 아니 빨개래 그.
잡았어.
Nice.
오.
트위치 들어, 트위치 들어.
트위치, 아,
겠지?
어디 뚫었어? 뭐, 무슨 여길 뚫냐? 야, 아, 아, 너무 잘해, 잘해.
컷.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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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갑자기.
세 개인가?
One Op 4 remaining.
왼쪽.
디퓨저.
어떻게 들어왔지 저기서? 그럼 clear했는데?
Friendly victorious.
나이스.
Nice.
Hostiles eliminated.
아 저거.
やったー。
Nice.
아, 기본이냐.
어떻게 들어왔지?
아,
애쉬가?
뭐야, 애쉬요? 애쉬 2층에서 저랑 애쉬 2층에서 저랑 낙하해서 trapdoor.
천장으로 왔나?
아, trapdoor가 있구나, 저 위에.
네.
3대 0이네.
자자자. 자자.
써마대처 please.
자자자. 그러면 말이야. 나는 말이야. 몽타뉴.
오케이.
아니야, 몽타뉴 버려.
일단 저 사람한테 어느 나라 쓰면 물어보자.
<laughs> 아, 목소리 살짝 웃겼어, 근데.
됐어. 아,
We need to locate a bomb.
너무, 아, 재팬,
제
목, 아, 야. 아닌가?
내가 언제 두 명이나 잡았지? 지하 아님.
Your drone has found a bomb.
길이가 있네. 밴딧들이 갈 것 같으니까 1층 가지고.
10 seconds to go.
오케이.
Insertion in 5 seconds.
스폰킬 조심하고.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오케이, 바로 깨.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드세요, 디퓨저.
The defuser is now secured.
걔 나왔냐?
Swapping mags.
밴딧.
내가 깔아줄게.
Air jab in position. Air jab planted. Repulsion device planted.
와, 이게 뭐야, 왜 뛰어나와. 아이고, 얘 쳐다보고 있네.
Located a bomb.
아, 들어갔으면 영웅이었는데.
아, 나 진짜.
발길이 짜? 플라준 뭐야?
어딨어?
마에스트로 25.
마이스트로 P25.
오!
구름 다 뚫어야 돼. 구름.
히바나를 할걸.
아, 내가 할게 그냥.
아, 뭐지? 아,
뭐야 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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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샷건 한바퀴 아, 샷건이네. 나만 찍은 거야. 나 드론 못 찍다, 못 찍.
누군데? 이거?
어. 나 앞에는 바로 찍혔으니까.
15 seconds remaining.
아이고, 오우, 머리 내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A가
어?
천천히.
5 seconds remaining.
Nice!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완승이라 버리네. <laughs>
와우.
Wow.
큐.